도마의 신이라고 불리는 그는 성인대회에서 동메달 한 개, 은메달 네 개, 금메달 열여섯 개 총 스물한 개의 메달을 따냈다. 스물한 살 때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체조 남자 도마에서 자신의 이름을 딴 양학선이라는 기술로 금메달을 획득하며 한국 체조 최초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되었다. 런던 올림픽 당시 결선에서 선보인 양학선의 기술은 완벽 그 자체였다. 이 차 시기가 끝나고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 선수들이 양학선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낼 정도였다. 이후 이천십사 년까지 좋은 성적을 내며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킬레스건 파열과 햄스트링 부상이 잇따르며 슬럼프에 빠지게 되었다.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을 다섯 달 앞두고 오른쪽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다. 수술 이후에 기적을 꿈꾸며 포기하지 않고 재활에 힘을 썼지만 리우 올림픽을 한 달 앞두고 출전을 포기했다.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도 고질적인 햄스트링 부상으로 불참하게 되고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에서는 아킬레스건 부상 트라우마로 결선 진출에 실패하였다.